10 to do list. 잘 살고 싶은데, 보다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10의 법칙입니다. 이 10의 법칙, 10의 법칙이란 매일 아침 오늘 내가 해야 할 일 10개를 정하시고 잠들기 전까지 다 이루어내면 하루가 그만큼 가치 있어진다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것이 매일 반복된다면 1년이 달라지고 나아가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일 아침 오늘 내가 작성해야 될 거 10개를 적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무시기 전까지 그것을 완수해 내시면 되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가 있죠. 꾸준함이에요. 하루에 10가지면 일주일이면 70가지고 한 달이면 300가지고 1년이면 3750가지 이상의 뭔가 미션을 내가 나 스스로에게 주고 해내시는 거잖아요. 이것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성장, 성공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를 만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10 to do list를 끈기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쉬는 날 같으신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비즈니스적인 부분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또 가족을 위한 10 to do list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 오늘만큼은 나에게 선물을 주자 하면서 나에게 10 to do list를 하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테마는 우리가 정하기 나름입니다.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 잘 이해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매일매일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가져갑니다. 조만간에 이제 구정 설 연휴가 다가오는데 설 연휴 기간 동안에도 10 to do list를 꼭 지속적으로 해주시면 더욱 강력한 나의 긍정적 습관이 장착되시지 않을까, 이 말씀을 좀 드려보면서 오늘 준비한 내용 관계의 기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관계의 기술은요, 네, 세 글자예요. 관계망입니다. 관계망. 네. 우리는 관계 안에서 성장하고 관계 안에서 행복하고 때로는 관계 안에서 무너지기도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요, 관계망을 발전시키면 성장한다는 거고 관계망이 무너지면 삶도 무너진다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다 건설적이고 보다 긍정적이고 보다 강력한 관계망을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나 스스로 관계망을 정의시키셔야 돼요. 관계망을 정의한다는 건 즉 추상적으로 관계망 잘 가져야 돼 이게 아니라 관계망을 구체화시키라는 겁니다. 내 삶의 멘토가 되어줄 사람을 정하시고 내 삶의 친구가 되어줄 사람을 명확하게 정하시고 내 삶의 긍정적 자극이 되어줄 사람을 명확하게 정하시고 내 삶에 너무나도 감사한 고객이 되어줄 사람을 명확하게 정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 삶의 적극적 응원군이 되어줄 사람도 명확하게 정하시는 거예요. 이렇듯 관계망을 구체화한다면 그 관계망 안에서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달라지고 그리고 그 관계망 안에서 얻게 되는 결과도 달라지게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나에게 필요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내가 관계망을 구체화시켰잖아요. 반대로 역지사지, 나 또한 누군가에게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누군가의 멘토가 되어줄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되고 친구가 되어주는 존재, 자극이 되어줄 수 있는 존재, 고객이라는 존재, 네, 응원군이라는 존재가 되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좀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관계망을 우리가 좋은 관계망을 형성하려면 어떤 것들을 생각해야 되는가? 크게 세 가지 키워드를 오늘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기회는 사람이 준다라는 것을 내가 명확하게 인지하는 거. 두 번째, 관계망을 위해서 우리가 즉시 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그러한 것들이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마지막 세 번째, 아군을 만드는 행동이 아니라 적을 만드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이 적을 만드는 행동들이 어떤 것들인지 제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기회는 사람이 준다라는 거. 이거를 내가 그냥 아예 당연하게 생각하는 상태, 어떤 그 컨디션까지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인생에 세 번의 기회는 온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나에게 찾아올 기회는 운도 돈도 아이디어도 아닌 내 주변에 있는 누군가에게서 온다라는 거예요. 나에게 기회를 주는 것도 사람이고 나를 누군가에게 소개시켜주는 것도 사람입니다. 나에게 투자하는 것도 사람이고요. 나를 스카우트하는 것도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인지 모를 그 사람을 위해 호감 가는 나를 만들고 상품성 있는 나를 만들고 신뢰 가는 나를 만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기회를 주고 싶은 사람이 되는 것과 주고 싶어도 줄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은 분명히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깊이 인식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지금 현재 거울을 보시면서 주변에 거울이 있다면 거울을 보면서 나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누군가가 나에게 기회를 주고 싶은 그런 사람의 존재가 되어 있는가? 네, 만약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부족할까? 그 부분에 있어서 항상 질문하시고 그 답을 찾아가시는 그러한 과정이 계속해서 사이클이 돌면 정말 정말 강력한 관계망이 형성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좀 드려봅니다. 자, 첫 번째 관계망에 대한 첫 번째예요. 기회는 사람이 준다라는 걸 내가 정확하게 인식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예요. 즉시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네. 관계는 타이밍이거든요. 이 관계망 안에서 좋은 관계, 더 강력한 관계망을 형성하시려면 절대 미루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 순간 즉시 해야 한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감사와 칭찬과 사과입니다. 예. 감사, 칭찬, 사과 이 세 가지 단어 키워드는 그 장소를 벗어나지 마시고 그 시간대를 벗어나지 마시고 즉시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감사하시다라면 그 순간 바로 감사를 표현하세요. 그것도 진심을 가득 담아서. 네. 누군가를 칭찬하고 싶다라면 그 순간 바로 칭찬하세요. 이것 또한 진심을 가득 담아서. 누군가에게 사과하고자 하는 어떠한 부분이 생기신다면 절대 그 순간을 피하지 마시고 용기 내서 그 순간 바로 사과하세요. 이것 또한 진심을 가득 담아서. 네. 감사와 칭찬은 미루면 미룰수록 감동이 줄어들지만 사과는요, 미루면 미룰수록 그 사람에게 용서받기가 더욱 힘들어집니다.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아부어야 되는 거거든요. 감사, 칭찬, 사과는 그 장소, 그 시간대를 벗어나지 말고 즉시하자. 네. 감사, 칭찬, 사과는 즉시하자. 이거를 계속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요. 좋은 관계망을 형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이 있어요. <laughs> 아군을 만드는 행동들이라면 괜찮지만 그 내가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어떤 행동 행위가 적을 만드는 행동 행위라면은 좋은 관계망은 절대 형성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적을 만드는 행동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 주변에는 세 종류의 사람들이 존재해요. 하나는 아군이고 하나는 중간자이며 마지막 하나는 적군입니다. 네. 적군은 어떠한 상황을 통해 발생되기도 하지만 무심코 행한 나의 행위들로 인해 내가 스스로 적군을 만들기도 합니다. 적을 만드는 10가지 행동들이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뒷담화입니다. 당사자가 없는 곳에서 절대 뒷담화를 하지 마시고 또는 누군가가 당사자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뒷담화를 시작하신다면 그거를 하지 마. 대상자가 없는, 당사자가 없는 곳에서의 뒷담화는 난 듣기 싫어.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나의 상태를 만들어 놓으시는 것도 좋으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아무리 작은 약속이더라도 절대 불이행하는 일이 없으셔야 돼요. 네, 금액을 떠나서 아니면 약속의 어떤 크기, 경중을 떠나서 한번 입 밖에 내뱉은 약속은요, 무조건 그 약속을 내가 지킨다, 지킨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그 약속 중에 가장 대표적인 예가 시간 약속이지 않습니까? 10시에 만나기로 했으면 9시 50분에 도착하시는 거예요. 이게 그냥 당연시 여겨지셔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폭력적 언어의 사용입니다. 네, 이 폭력적 언어라는 거는 단순히 육두 문자만을 포함하지는 않아요. 네, 상대를 윽박지르거나 상대를 무시하거나 상대를 깎아내리는, 그래서 상대의 자신감과 자존감에 상처를 입히는 모든 언어들이 다 폭력적 언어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관계망을 형성하기 위해서 상대를 깎아내리거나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폭력적 언어가 아니라, 네, 되도록이면 조금이라도 더 상대에게 힘이 되고 상대에게 어떤 긍정적인 마인드를 형성할 수 있고 상대에게 어떤 행복감을 심어줄 수 있는 표현들로 나에게서 발산되는 언어를 다시 한번 이렇게 재창조라고나 할까요? 네, 다시 한번 이 resetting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번째, 부정적 에너지가 나에게서 발산이 되면 좋은 관계망은 절대로 형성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 부정적 에너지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냐? 네, 불신, 불만, 불평. 불신, 불만, 불평. 네, 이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삼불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네, 이 삼불, 불신, 불만, 불평의 이 삼불이 나에게서 발산될 때 이 부정적 에너지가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표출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불신, 불만, 불평을 멀리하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제대로 감사하지 않으면 이것 또한 적군을 만드는 행동입니다. 상대가 나를 위해 뭔가를 해줬는데 내가 제대로 감사하지 않아요. 그러면 상대는 이 사람 뭐지? 이 사람은 내가 가까이 하면 안 될 사람이구나. 상대는 바로 그 순간 나에 대한 어떤 평가가 이루어지는 거고 절대 그 사람은 나에게 어느 적정선 이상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바리케이트 딱 쳐버리는 거죠. 여섯 번째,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사과할 일이 생기면 제대로 사과하셔야 돼요. 근데 이 제대로 사과한다는 게 뭘까요? 나 위주의 사과는 제대로 된 사과가 아닙니다. 네. 상대의 입장에서 상대가 수긍을 하고 아 그만해 그만해 내가 이제 용서해 줄게 다 이해됐어 오케이 알았어. 상대가 나를 포용해 줄 때, 용서하고 포용해 줄 때 이게 제대로 된 사과 아닐까요? 상대에게 용서받는 그 순간까지 제대로 된 사과를 해주셔야 그 상대가 나의 아군으로 돌아서고 적군이 아닌 아군으로 돌아선다는 거예요. 일곱 번째, 함부로 조언하지 않기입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부자지간에도 마찬가지고, 네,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고 연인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가족간에도 그렇고 친구 사이에도 그렇고 직장 동료 사이에도 그렇습니다. 함부로 조언한다는 것만큼 위험한 일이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이 사람에게 절대 하면 안 되는 일, 그 중에 하나가 조언하기입니다. 네, 타인의 인생에 함부로 내가 끼어드는 것이 아니라, 네, 오히려 상대의 인생에 내가 그냥 응원하는 응원자로서 옆에 계셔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네. 여덟 번째, 주지는 않고 받기만 하기. 관계는 핑퐁인데 상대는 자꾸 나에게 뭔가를 주는데 나는 그냥 그걸 당연하게 여기면서 받기만 해요. 결국 이러한 사람은 관계망 안에서 퇴출되기 마련입니다.
아홉 번째, 거짓말. 네. 아주 작은 것이라도 거짓말을 하지 마세요. 특히나 자기를 이제 크게 부풀려서 얘기한다라든가 어떤 상황을 크게 부풀려서 얘기한다라든가 이런 거짓말들이 있잖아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입니다. 열 번째, 듣지 않는 too much talker. 예. 누군가를 만났을 때 헤어지고 나서 에너지가 다 빠져나간 듯한 느낌이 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자기 얘기만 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최대한 간결하게 하고 오히려 우리는 좋은 관계망 형성을 위해서 많이 들어주는 경청자가 되시면 좋지 않을까. 자, 10가지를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한 명의 아군을 만들기는 어렵지만 100명의 적군을 만들기는 굉장히 수월합니다. 아군을 만들어야 되는지는 못하더라도 우리는 적어도 좋은 관계망, 강력한 관계망을 위해서 스스로 적군은 만들지 말아야 하지 않을까. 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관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기회는 사람이 준다. 즉시 해야 될 것 세 가지 말씀드렸죠. 뭐였습니까? 네. 칭찬, 감사, 사과였습니다. 그리고 적을 만드는 행동들 10가지 오늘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들을 마음의 중심으로 가져가 주시고 올 한 해 2023년도에 정말로 강력하고 긍정적이고 파워 넘치는 좋은 관계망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022년 한 해 동안 보내주신 성원에 깊이 감사드리면서요. 2023년 더욱 열정적으로 10 to do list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보든 보지 않든 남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무조건 해야 하는 것, 그것은 바로 Great Habit 10 to do list입니다. 오늘과 내일도 10 to do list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시길 바라면서요.
Great habit. Great habit.
익숙했던 것과 이별하시고 불편했던 것과 친해지시는 멋진 오늘 되시길 바랍니다. 2023년 성취와 성공과 건강의 풍요로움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며 오늘의 10 to do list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